안녕하세요. 식자재 컨설턴트 안석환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콩나물입니다. 대두, 콩을 싹을 틔워서 나온 게 이제 콩나물입니다. 시중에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콩나물은 곱슬이하고 일자 이렇게 두 가지가 되어 있어요. 곱슬이라는 거는 당연히 콩나물이 이렇게 곱슬곱슬할 거고, 일자는 콩나물이 쭉쭉 뻗어 있는 거겠죠. 제가 오늘 이거를 촬영하기 전에 과연 콩나물이 지금 얼마에 팔고 있을까 궁금해서 캡처를 해가지고 제가 여기 띄워드릴 겁니다. 그러면 360g에 1,450원이에요. 이거 3.5kg인데 여러분들이 얼마에 살까요? 이거 뭐 할 거 없이 가락동 가면은 우리가 이제 이런 나물을 가장 많이 살 수 있는 곳이 가락동인데, 가락동에서는 이 콩나물을 아마 2,500원에서 2,700원 정도로 팔고 있을 겁니다. 만약에 어떤 물류 대행회사나 식자재 회사를 대행으로 이용하시면 걔네들이 콩나물을 가락동에서 사다 주면서 자기 마진을 10% 정도 붙인다면 여러분들은 아마 2,900원에서 3,000원 정도 사이에서 콩나물을 구입하시겠죠. 2,700원에서 3,000원 사이에 콩나물을 구입하시면 굉장히 잘 구매하신 거예요. 3,000원 넘어서 구입하시면 아, 내가 좀 비싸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뭐 이거는 되게 독특한 콩나물이라서 3,000원보다 비싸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 속고 계신 거예요. 콩나물이 다 그게 그거지 다를 건 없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게 이제 곱슬입니다. 쌓여있는데 검은 봉지에 쌓여있죠. 그럼 보면은 콩나물이 이렇게 자기 모양이 없어요. 완전히 이제 이렇게 휘저어지는 거죠. 곱슬곱슬해서 이게 곱슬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콩나물이 보면 일자로 쭉쭉 뻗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일자로 쭉쭉 뻗어 있죠. 좀 아는 척 하는 사람들은 곱슬이는 뭐 무침용이고 그 다음에 일자는 찜용이다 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식으로 구분하는 건 아니고요. 첫 번째는 콩나물의 종이 좀 다릅니다. 이거는 이제 소립종이라 그래가지고 그 콩 크기가 좀 작은 거고요. 이거는 이제 대립종이라 그래서 콩 크기가 좀 긴 거예요. 콩나물이 자라나는 거 여러분들 초등학교 과학 시간에 배우셨을 텐데, 그냥 콩이 싹이 나면 햇빛을 보면서 이렇게 자라는 거죠. 원래 콩나물은 위에 빛이 있으면 빛을 향해서 찍 자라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자 콩나물이 원래가 콩나물이 맞는 거죠. 그리고 이 정도 3.5kg 되는 요만큼 양에 이 정도 키우려면 한 일주일 정도 기른다고 보시면 돼요. 공장에서는 이 정도를 한 일주일 정도 키워가지고 이렇게 사서 소비자에게 나가는 겁니다. 그럼 이 곱슬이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거를 잘 키우다가 잘 키우면 얘가 이렇게 이만큼 자라겠죠. 요쯤에서 한번 뒤집어 주는 겁니다. 뒤집어지면 대가리가 다시 요로 자라려고, 대가리가 밑으로 가 있는데 다시 요렇게 자라려고 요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완전히 엉망진창 되는 거잖아요. 이럴 때 또 2, 3일 있다가 다시 뒤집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완전히 올라오는 그 콩나물이 자라는 방향이 뒤죽박죽 되는 거죠. 그거를 곱슬이라고 하는 거예요. 공장에서 이거 한 번 이렇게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총 두 번 정도 이렇게 뒤집어주면 이렇게 곱슬곱슬거리는 모양이 나오는 거지, 뭐 콩나물이 자라나는 방식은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좀 더 얇은 거, 소입종이고, 이거는 조금 굵은 그 대립종을 사용해서 좀 굵게 나오는 거에 차이가 있는 거지, 이렇게 모양은 곱슬거리고 이런 모양은 그냥 한 번 두 번 뒤집은 것 뿐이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 식자재 생활을 한 지가 지금 8년 9년 정도가 돼가는데 가격이 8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그리고 보면 각 지역별로 콩나물 공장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 콩나물 값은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그리고 이 많은 공급을 저희 나라 사람들이 콩나물을 좋아하고 잘 먹기 때문에 이 공급을 모두 소비할 수 있고, 좀 어려운 말로 이거 완전 경쟁 시장에 돌입해야 됐다고 하나요? 그래가지고 가격이 정해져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제가 아까 콩나물 가격 말씀드렸죠. 그 가격이 아마 앞으로도 한 몇 년간 계속 갈 것 같아요. 콩나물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힘들다 그러죠. 물가는 오르는데 콩나물 값은 그대로니까. 그럼 이분들은 어디서 남겨먹냐? 가끔씩 콩값이 떨어질 때가 있어요. 이 사람들은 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콩나물을 제공하는 건데 이 콩값이 왔다 갔다 하는데 가끔 폭락했을 때, 그때도 이제 가격은 그대로니까 그때 돈을 잠깐 많이 번다고 합니다. 이 콩나물과 비교해서 우리가 숙주나물이라고 하잖아요. 그 숙주나물은 이 다음 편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